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은 시각장애인과 저시력 어르신들을 위해 매월 제작됩니다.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 영상 해설은 1. 1월호 앞표지, 2. 서대문 특보, 3. 색다른 서대문, 4. 서대문 통신 순서로 진행됩니다. 1. 1월호 앞표지. 1월호 표지는 희망찬 새해 첫 일출의 모습을 담은 서대문 사진 공모전 수상작으로 꾸몄습니다. 안산에서 동쪽으로 서울 시내를 향해 찍은 사진입니다. 도심 끝에는 야트막한 산이 옆으로 길게 늘어진 가운데 막 산 위로 떠오른 금빛 해가 찬란히 빛나고 있습니다. 해를 둘러싼 하늘은 노을로 물들어 아래부터 붉은색, 주황색, 연주황색으로 변화되며 장관을 연출합니다. 사진 하단에 꿈을 현실로 만드는 2025년 새해 행복 200% 담으세요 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2. 서대문 특보. 설레는 마음으로 특별한 새해를 맞이하세요. 서대문 신년 행사를 소개합니다. 새해를 여는 아름답고 희망찬 하모니 2025 서대문구 신년음악회. 이번 신년음악회에는 서대문구립 여성합창단의 아름다운 노래와 서대문 오케스트라 함신익과 심포니송의 희망찬 연주가 더해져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1월 18일 토요일 오후 5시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서대문 구민 등 약 2,000명을 대상으로 개최됩니다. 사전 신청은 1월 3일 오전 10시부터 선착순 마감하며 신청 기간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상세 내용 및 신청은 서대문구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문화체육과 02-330-1410번으로 문의 및 신청도 가능합니다. 지면 왼쪽 하단에 서대문구 신년음악회 사전 신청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달라질 우리 동네를 만나다 2025년 동주민센터 비전 공유회 개최. 구정운영과 동별 현안 사업에 대한 신년 계획을 알리는 비전 공유회가 개최됩니다. 행사 후에는 질의응답식의 주민 간담회도 진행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1월 16일부터 22일까지 14개 동주민센터 또는 인근 장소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자치행정과 02-330-1314번입니다. 신선한 우리 먹거리와 함께하는 즐거운 설날, 서대문구 직거래 장터. 1월 29일 민족 대명절을 맞아 풍성한 설날을 준비하는 구민들이라면 신선한 우리 농수산물을 저렴하게 선보이는 서대문구 직거래 장터를 이용해보세요. 1월 16일과 17일 이틀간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서대문구청 광장에서 열리는 직거래 장터에는 약 50여 개 업체가 참여해 지역 특산물, 명절 선물용품, 제수용품, 제철 과일 등을 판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대문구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문의 전화번호는 지역경제과 02-330-4327번입니다. 지면 왼쪽 하단에 서대문구 홈페이지 공지사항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3. 색다른 서대문. 주민이 담은 아름다운 풍경, 서대문 새해 명소. 서대문에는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새해의 시작을 맞이할 수 있는 다양한 명소가 숨어 있습니다. 2024 서대문 사진 공모전 수상작을 통해 구민들이 직접 포착한 서대문의 멋진 명소를 만나보세요. 윤형선님의 황토길 산책. 해질녘에 황토길을 다정하게 걷는 노 부부의 뒷모습을 찍은 사진입니다. 2025년에도 안산 황토길과 천연 황토길을 비롯한 서대문의 다양한 자연 명소에서 건강과 행복을 지키세요. 안산 황토길은 연희동 산 2의 32 인근에, 천연 황토길은 현저동 101의 313 인근에 있습니다. 오무영님의 안산과 함께하는 2024 일출. 안산 봉수대에서 남산 N타워를 정면으로 바라본 구도로 서울의 일출을 담은 사진입니다. 손에 잡힐 듯 가까운 남산 N타워가 서대문이 서울의 중심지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음길을 따라 이어지며 서울의 꿈을 품은 안산에서 새해의 희망을 꿈꿔보세요. 안산 봉수대 혹은 무학동 봉수대는 봉원동 산 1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종태님의 홍제폭포. 서대문 최고의 휴식 공간으로 자리한 카페 폭포와 함께 글로벌 명소로 이름을 떨치고 있는 홍제폭포의 야경을 담은 사진입니다. 여러 갈래로 떨어지는 폭포수를 보라색 조명으로 꾸몄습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더불어 문화공연, 주민 행사를 개최하며 도심 관광지이자 구민 여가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는 홍제폭포로 놀러오세요. 카페 폭포와 홍제폭포는 연희로 262에 24에 있습니다. 권영환님의 꽃의 향연 안산 허브원. 튤립과 벚꽃으로 가득한 안산 허브원의 봄 풍경을 담은 사진입니다. 알록달록한 튤립 모습이 벌써부터 봄에 펼쳐질 꽃의 향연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2025년 봄에도 꽃놀이 하러 놀러오세요. 안산 허브원은 연희동 연희 숲속 쉼터 방향에 있습니다. 빠른 소통, 다양한 정보가 있는 서대문구청 소통 채널 5가지를 안내해드립니다. 마스코트 서치가 서대문구 소통 채널에서는 필요한 정보만 골라 빠르게 보내드립니다. SNS를 구독하고 새해에는 우리 더 친하게 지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빠르게 구정 소식을 받고 싶다면 SMS로 빠르게 문자 알림 서비스, 구청 행사, 교육 등 다양한 구정 소식을 문자 혹은 알림톡으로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4개 정보를 한 번에 카카오 채널톡. 매주 금요일이 되면 구정의 주요 정보 4가지를 선정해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립니다. 카드 뉴스에서 영상까지 인스타그램. 팔로우하면 가독성 있는 카드 뉴스, 실시간 영상 중계를 한눈에 만날 수 있습니다. 더 생생하고 자세한 구정 정보를 알고 싶다면 생생한 영상으로 만나는 서대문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하고 생생한 서대문구의 오늘과 구청 주요 행사를 영상으로 만나세요. 서대문 소식을 더욱 자세하게 블로그. 서대문구 블로그를 이웃으로 추가하고 교육, 행사, 복지 등 구정 소식을 상세하게 살펴보세요. 4. 서대문 통신. 인심 좋은 우리 동네 장터 서대문구 전통시장. 서대문구에는 인심 좋은 우리 이웃과 신선한 농산물을 만나볼 수 있는 전통시장이 곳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은 전통시장을 찾아 따뜻한 정을 나눠보세요.
인왕시장. 1960년 홍제천 주변 둑방에서 시작된 인왕시장은 신선한 채소와 반찬류 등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소 인왕시장길 16, 전화번호 02-394-8989번입니다. 홍제 골목형 상점가. 인왕시장 주변에 조성된 골목형 상점가이며 신선한 수산물과 농축산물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소 통일로 40안길 3-1, 전화번호 02-394-5578번입니다. 백년시장. 1993년부터 개설된 백년시장은 저렴한 안주류나 순댓국을 파는 푸드코트와 채소, 정육, 기름집 등 소규모 가게들로 채워진 건물형 시장입니다. 주소 가재울로 6길 53-87, 전화번호 02-303-5514번입니다. 포방터 시장. 토요장터 토요일엔 포방터부터 가정의 달 5월에는 어린이 대상 행사까지 다양한 즐거움이 있는 시장입니다. 주소 포방터 2길 11, 전화번호 02-395-9902번입니다. 유진상가. 유진상가 외부에는 신선한 제철 과일, 내부에는 의류, 이불, 가구 등 다양한 품목을 파는 점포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소 통일로 484, 전화번호 02-3217-9885번입니다. 영천시장. 영천시장은 배달 플랫폼 입점 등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며 지난해 중기부 디지털 전통시장으로 선정됐습니다. 꽈배기, 순대, 떡볶이 등 유명 맛집도 모여 있습니다. 주소 영천시장길 27, 문의 전화번호 02-363-5350번입니다. 건강 튼튼. 서대문구가 냉동난자 사용 보조 생식술을 지원합니다. 냉동난자 사용 보조 생식술로 임신, 출산을 시도하는 부부가 대상이며 사실혼도 포함됩니다. 냉동난자 해동, 정자 채취부터 시술 후 단계 검사비, 주사제 등을 부부당 최대 2회, 1회당 최대 100만 원의 시술비를 지원합니다. 서대문구 보건소 2층 임신 출산 상담실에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으며 문의 전화번호는 지역건강과 02-330-1473번입니다.
코로나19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 대상은 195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한 65세 이상 어르신, 생후 6개월 이상인 면역 저하자 및 감염 취약시설 입원 입소자, 감염 취약시설 및 의료기관 종사자입니다. 관내 의료기관 77개소를 포함한 전국 지정의료기관에서 JN1 단가 백신을 접종하실 수 있으며 준비물은 신분증 및 자격별 관련 증빙 서류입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서대문구 보건소 예방접종실 02-330-1829번 또는 1838번입니다. 접종 대상 기준 등 세부 사항은 서대문구 보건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2025년 새해를 맞아 대사증후군 무료 검진을 받으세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 넷째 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2시까지 20세에서 69세 서대문 구민에게 보건소 1층 건강관리센터에서 무료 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사 전날 밤 10시 이후 금식해야 하며 사전 전화 예약 필수입니다. 신청 및 문의 전화번호는 건강관리센터 02-330-8727번부터 8731번입니다. 2025년 치매 환자 쉼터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치매 대상자 중 장기 요양보험 미신청자 및 등급 판정 대기자, 인지 지원 등급 판정자를 대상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운영합니다. 기억 키움학교 30명, 초록반 10명을 모집하여 경증 치매 환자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 치매 중증화를 방지합니다. 프로그램은 유선 예약하여 참여자 상담 및 평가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서대문구 치매안심센터 02-379-0183번입니다. 행정톡톡. 서대문구 구민안전보험이 행복한 일상을 지켜나갑니다. 보장기간은 2024년 4월 26일부터 2025년 4월 25일까지이며 서대문 구민은 자동으로 무료 가입됩니다. 뺑소니, 무보험자의 사고로 인한 사망 및 후유장애, 익사사고 사망, 가스상해로 인한 사망 및 후유장애, 화상수술비, 개물림 사고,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로 인한 사망 및 후유장애를 보장합니다.
청구는 보장기간 중 발생한 사고 발생일로부터 3년 이내에 피보험자 또는 법정 상속인이 보험사에 직접 청구하시면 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한국지방재정공제회 1577-5939번, 재난안전과 02-330-1418번입니다. 1월은 정기분 등록면허세 납부의 달입니다. 납부 기간은 2025년 1월 16일부터 31일까지이며 납세 의무자는 매년 1월 1일 현재 서대문구 관내에서 각종 인허가 면허를 소지한 자입니다. 서울시 e택스 시스템을 이용한 인터넷 납부, 은행 CD, ATM기 납부, 전용 계좌 계좌이체 납부, 1599-3900번 전화 ARS 신용카드 결제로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지방소득세과 주민면허세팀 02-330-1431번입니다. 기사 바로 아래에 서울시 e택스 홈페이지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 현장 영상 해설 낭독 조경아였습니다.